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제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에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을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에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꿈을 꿉니다. 아, 시대적으로 좀 거슬러 올라간 시점이죠. 어, 다시 칠 장에 일어서면서 어, 이전에 있었던 꿈, 꿈을, 그 환상을 이 다니엘이 이야기해 줍니다. 이 꿈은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부분은 네 짐승에 관련된 꿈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예, 짐승, 큰 짐승 넷이 그 검푸른 바다에서부터 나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고대의 그 종교 문헌에서 바다는 그리 긍정적인 어, 평가를 받는 공간이 아닙니다. 바다는 혼돈을 의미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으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혼돈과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바다라고 하는 곳에서 큰 짐승 넷이 잉태되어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 짐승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같이 기이하고 험악한데요. 여러분 사 절 말씀 보시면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첫째 짐승에 대해서 들려줍니다. 오 절에서는요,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육 절에서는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 칠 절은 네 번째 짐승을 말합니다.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네, 이처럼 하나같이 참 기이하고 험악하고 강력한 짐승들입니다. 이게 꿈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본문에서 나타나겠지만 이 네 짐승은 세상에 나타날 강력한 네 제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벨론, 또 바사, 페르시아죠. 또 그리스, 로마까지 강력한 제국을 의미한다라고 해석하고 있죠. 이것이 이 네 짐승에 대한 꿈이 첫 번째 꿈의 부분이고요. 이 두 번째 부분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짐승의 나라가 아니라 이제는 그 정반대의 나라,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예, 여러분 안구정화된 느낌이 아닙니까? 네 짐승의 모습으로 인해서 암울해진, 좀 약간 좀 두려워진 우리의 마음이 다시 새로워지고 정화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짐승의 나라를 어떻게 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에 짐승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 강력해 보였던, 대적이 없어 보였던 그 강력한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불에 던져지죠. 십이 절에서는 그 남은 짐승들도, 가까스로 살아남은 짐승들도 그 모든 권세를 상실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짐승의 나라를 이처럼 붙잡고 좌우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을 묘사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데요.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한번 띄워주실까요? 마지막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너무 아름다운 광경인데요. 우리 믿음으로 이 시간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을 묘사하는 말씀입니까? 짐승의 나라는 어둡고 침울한데 하나님의 영원한 권세 그 나라를 묘사하는 이 말씀은 영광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다니엘이 환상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본 겁니다. 다니엘은 여러분 꿈을 꾼 자, 그 꿈을 가진 자죠. 그 꿈이 다니엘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강하게 만듭니다. 다니엘의 학식과 그의 어떤 지식이 그를 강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이 꿈과 환상이 다니엘을 아주 강력하게 만들죠. 다니엘이 꾼 꿈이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강력한 짐승들이 많지만 그 모든 짐승들을 그 장악하며 그들에게 철퇴를 날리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런 꿈이 있었기에, 더 강한 분이 누구인지 알았기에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진다 하여도 하나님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으르렁거리는 사자가 있는 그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어떻게 계속 기도를 하겠습니까? 이 꿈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강한 분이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는 두려움 없이 나갔던 겁니다. 여러분, 누가 강한 자입니까? 큰 소리를 내고 자기 뜻을 관철시키는 자를 세상에서는 강한 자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실 알고 보면 강한 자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증언이 그것이죠. 이들은 네 짐승의 운명과도 같습니다. 한때는 강한 이빨과 발톱을 드러내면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지만 그 네 짐승의 결말을 보십시오.
강한 자란 여러분, 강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그 자가 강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새벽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 강하신 하나님을 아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강한 자란 여러분, 자신에게 강한 힘이 있는 자가 아니라 강하신 하나님을 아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약한 자는 누굽니까? 약한 자는 오히려 세상이 짐승처럼 날뛸 때 나도 짐승처럼 되려고 하는 자, 그들을 닮아가려고 하는 자가 그게 약한 자입니다. 아, 저게 강력한 것이구나 따라가는 자가 약한 자입니다. 세상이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드러내면서 큰 소리로 협박하고 만사를 좌지우지할 때에 나도 그들과 똑같은 모습을 갖추려 한다면 그런 자가 바로 오히려 약한 자라고 성경에 증언하는 겁니다. 예수를 보십시오. 언제 강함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났습니까? 바리새인들을 꾸짖던 회당 아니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을 채찍질하면서 내쫓던 그 성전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강력한 그 모습은 가장 약해 보이는 곳, 그곳에서 드러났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골고다 언덕입니다. 십자가입니다. 가장 어두운 무덤 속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가장 강력한 모습을 드러내 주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즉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가장 약할 때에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이빨과 발톱을 드러낸다고 우리도 드러난다면은 그것은 우리는 세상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오늘 말씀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힘을 준다고 여러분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강해지는 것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빼는 것이 더 고차원적인 영성이고요. 힘을 빼는 것이 더 어려운 고급 기술입니다. 예를 들자면, 죄송합니다만 테니스를 칠 때에 헤드의 끝, 헤드, 그 라켓 헤드의 무게를 느껴야만 합니다. 그래야 더 강력한 볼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헤드의 무게를 느끼려면은 우리 팔의 힘을 빼야 됩니다. 꽉 쥐고 있으면은 그 라켓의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온종일 마찬가지로 온종일 우리가 힘을 꽉 주고 살면, 눈에 확 힘을 주고 살면 우리는 하나님의 강함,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강함을 우리 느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힘을 빼야지 하나님의 힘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강함이 느껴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십자가에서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된다 말씀하셨을 그때에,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힘을 줍니다. 두 팔이 힘을 주면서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하지 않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내가 그 길을 허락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항변합니다. 힘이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자신의 힘이 많이 들어가 있을 그때에 베드로가 가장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어떤 모습이요? 예수님이 잡히셨죠. 그때 베드로는요, 너도 갈릴리 사람 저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라고 했던 그 여종, 추궁했던 여종 앞에서 두려워서 뒷걸음질 치고 말죠. 그렇게 힘주었던 베드로가요, 너도 예수와 함께 있었지, 그 말 한마디 앞에 뒷걸음질 칩니다. 약해지죠. 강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서 통곡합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작음, 내가 얼마나 약한지를 인정해야 했던 그 시간을 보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가 바로 베드로가 가장 강력해지는, 그렇게 강력하게 변화되는 시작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의 부활을 보죠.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이로써 베드로는 대표적인 사도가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저와 여러분들이 힘을 준다고 얼마나 강력해지겠습니까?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기억하십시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의 몸을 좌지우지하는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까지도, 예, 영혼까지도 멸망시킬 수 있는 그 분을 두려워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 나누었죠. 세상의 힘은 기껏해야, 기껏해야 우리를 사자굴에 넣는 겁니다. 세상의 일을 두려워하여서 영원한 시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른다면, 우리 코앞에 있는 사자굴을 두려워하면서 영원한 시간을 통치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른다면 그것은 최악의 실수이고 최악의 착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을 빼는 것이 여러분 강력해지는 겁니다. 우리의 힘을 빼야 하나님의 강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힘은 우리는 보통 그러잖아요. 힘을 내라, 또 화이팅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힘은 내는 것이 아닙니다. 힘은 내는 게 아니라 힘은 받는 것이지요. 내가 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힘을 주실 때에 우리는 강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무엇을 받으라요?
성령을 받으라 예요. 힘내가 아니라 성령을 받으라, 힘을 받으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힘을 받으려면 여러분, 우리는 힘을 빼야 됩니다. 성찬할 때 여러분 보십시오. 나와서 두 손을 펼칩니다. 꽉 쥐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손을 펼칩니다. 우리의 손을 펼쳐야지 떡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는 겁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꽉 쥐는 게 아니라 힘을 풀고 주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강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을 빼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을 주시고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